죽음 아니고 죽음. 우리가 다 끝까지 살 수는 없죠?
예.
어때? 다 이제 저 세상으로 가는데 이것을 우리는 신앙적으로 기독교인들은 내세가 있다는 걸 완전히 믿고 살아요. 그러자면 우리가 신앙을 가질 필요가 없죠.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정말 천국이 있을까? 이 의아심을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의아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를 아주 유명한 의학 박사가 우리 사는 건 현세고 내세가 있다는 것을 확실히 밝힌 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제가 보고 그러나? 그래서 상당히 관심을 두고 있다가 나 혼자만 알 게 아니라 우리 같이 알자. 왜냐하면 여기 계신 분들은 몇 년 후면 다 저승에 갑니다. 근데 우리가 육신이 없어지고 나서 끝이냐. 저도 그런 거 생각할 때는 아주 정말 이상적인 생각이 날 정도인데 이제 그렇지 않다. 이런 글을 쓴 사람이 있습니다. 연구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죽음학 강의 정현재 서울대 의대 교수입니다. 의대 교수가 그렇지 않다. 우리가 죽고 나서도 그냥 소멸되는 게 아니라 육체는 이 땅에서 전부 소멸돼서 없어지지만 영은 또 다른 세계로 간다 하는 얘기입니다. 물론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걸 믿죠. 또 믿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믿으면서도 그게 진가민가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 의사가, 의학 박사가 증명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를 이 글을 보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이분은 죽음은 사방이 꽉 막혀 있는 벽이 아니라, 그러니까 죽은 게 사방이 꽉 막혀 있는 벽 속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다른 세계로 이동하는 문이 된 걸 확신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고 나면 끝이 아니다. 또 다른 곳으로 간다. 이걸 확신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게 확실하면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 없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죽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 이제 가는구나. 그리고 내가 이제 앞으로 이 세상에 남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구나. 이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할 때는 또 험한 생각도 나고, 그리고 내가 뭐를 남겨놨느냐. 남겨놓은 것도 없고. 그래서 요즘 제가 이제 열심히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영상을 만들어서, 요즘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장수시대 우리가 선두주자예요. 장수시대 상은. 우리 앞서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먹었을 때 정신적이나 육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오는 거가 기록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기록을 내가 남기겠다. 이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영상을 만듭니다만, 이런 생각도 허무한 생각이 나요. 허무 인생이 뭐냐. 자, 그런데 이 과학자가, 이 의학 박사가 이런 논문을 쓴 걸 보고는 이게 맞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느냐 안 맞느냐는 여러분들이 이제 제 이 오늘 얘기를 듣고 판단을 하시고 이 얘기를 쭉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뭐라고 그랬냐면, 죽음에 대한 의문을 가진 게 15년 전이래요. 15년 전에 그걸 연구했어요. 죽음이 도대체 뭐냐. 또 죽으면 사람은 어떻게 될 건가. 굉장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낸 게, 육체는 분해돼서 자연으로 돌아가지만, 그렇죠? 우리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렇지만 영혼은 다른 차원으로 건너가서 임사체험을 더 건너가서 산다는 그 임사체험을 했다는 것을 알아낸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죽음의 그 공포를 느끼지 말아야, 느낄 필요가 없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에 대한 조사를 열심히 한 거예요. 물론 동영상, 또 죽었다 살아난 사람의 얘기, 이렇게 완전히 조사를 해가지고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 우리가 유리의 육체가 더 이상 기능하지 않게 되어 부패해 가더라도, 부패 썩어 없어지더라도 우리 의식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식은 또렷이 유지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육체는 없어져도 정신은 살아있다. 이 결론을 얻은 겁니다. 그래서 이 양반이 그다음부터 살만하구나, 뭐 죽어도 걱정 없구나, 이래가지고 나중에 더 얘기가 나옵니다만 이 양반이 암에 걸렸어요. 암에 걸려서 자기가 몇 년 못 산다는 걸 알면서도 아주 행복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떻게 사느냐, 또 사후세계가 있냐 없냐. 사후세계가 있다 할 때는 걱정이 없죠. 그렇겠어요? 안 그렇겠어요? 내가 여기서 살다가 죽는데 죽으면 끝난다 그러면 살맛이 안 나죠. 그런데 또 다른 세계가 있다. 거기에 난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행복한 겁니다. 그래서 이 양반이 이제 그 얘기를 여기 쓴 겁니다. 이제 사람이 임종이 가까우면요. 임종이 가까우면 여러 가지 증상이 나온대요. 첫째, 체중이 감소되고, 식욕이 감퇴되고, 또 쇠약해지고, 부종 같은 게 생기고, 그리고 정신 착란이 일어나고, 불안해지고, 그리고 흥분해지고, 이런 정신적 증상과 육체적 증상이 따라온답니다. 그래서 죽을 때가 되면 음식을 못 삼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숨을 또 못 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변을 못 누는 거예요. 그 혈액순환 같은 게 잘 안 돼서 몸에 반점이 생기고, 이런 것이 사람이 죽기 직전에 일어난 현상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또 그 다음에 그 외에는 떨림이 생기고 발작이 생기고 근육경련이 생기고 정신착란증 같은 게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병원에서는 이런 사람을 가지고 죽기 위해서 이제 죽을 때가 돼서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을 그걸 살려보려고 거기다가 주사도 놓고 뭐 조사도 하고 별짓을 다 한다는 거죠. 이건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안 할 수가 없죠. 그냥 놔두고 그 사람 죽으면 다른 사람 그 가족들이 너 왜 가만 놔둬서 우리 아버님 돌아가시겠냐고 항의를 하면 안 되니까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쓸데없는 짓이다 이거죠. 오히려 가만히 그러다 돌아가실 분을 지연시켜 놓으니까 고통만 더 주게 만든다. 이런 겁니다.
자, 우리가 질병을 앓는다. 질병을 앓는다 하는 거는, 병을 앓는다 하는 거는 우리 몸에 어떤 부분이 이상이 생겨서 앓는 병이에요. 그거는, 예를 들어 자동차로 예를 들면 자동차 어느 부속품이 고장이 나서 차가 못 가는 증상 똑같은 거죠. 그런데 늙는다, 노쇠한다, 노쇠한다 하는 거는 전적으로 다릅니다. 노쇠한다는 것은 더 이상 쓸모없이, 그 기능이 쓸모없으니까 그냥 늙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과 노쇠와는 다릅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노쇠한 거를 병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 구별을 못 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런 기록이 쭉 있으면 아, 80 몇 세 때는 이런 현상이 나온다. 그리고 이런 현상이 나올 때는 이것이 병이 아니고 늙는 증거다. 이런 기록이 있으면 참 좋은데 <laughs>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 왜 없느냐? 우리보다 오래 산 사람이 없어서. 없습니다. 우리가 처음 이렇게 80대를 넘기고 여기 계신 분들 지금 한 80%가 85세에서 95세 사이입니다. 저도 거기에 지금 끼어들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만 알지. 이렇게 늙었을 때 몸의 변화가 어떻게 오고 어떤 병이 생기고 그걸 몰라요. 그래서 이게 병인지 늙어서 그러는 건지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자, 늙어서 그렇다면 그건 고칠 수 없죠. 왜? 병으로 그렇다면 고칠 수, 약이 있으니까 고치는데 늙어서 그렇다 하면 그걸 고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노쇠와 질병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아픈 게 병으로 아프냐, 그러지 않으면 늙어서 아프냐, 이걸 본인이 판단해야 돼요. 또 의사하고 의논해서 알아내야 돼요. 알아내서 의사가 아, 이건 나이가 먹어서 이럽니다. 그럼 모든 걸 포기하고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연현상이니까. 근데 이거를 병으로 생각한다면 그 약을 먹고 뭐 별짓 다 해봐야 그건 안 됩니다. 늙어서 그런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모르겠더라고요. 우리 선배들이 이렇게 오래 살았으면 기록이 있을 텐데 사실 우리 선배들은 그렇게 오래 사는 사람 없어요. 우리가 선두주자입니다. 오래 사는 게 선두주자. 그래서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런 거를 연구한 거예요. 근데 이제 미국의 유명한 그 사회운동가 스콧 니어링이라는 사람이 100세 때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 이 양반이 떠날 때 주위 사람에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죽음은 광대한 경험의 영역이다. 여기 2페이지 중간에 있습니다. 나는 힘이 닿는 한 열심히 충만하게 살아왔으므로 기쁘고 희망에 차서 간다. 죽음을 옮겨감이나 또 다른 깨어남이므로 모든 삶의 다른 국면에서처럼 어느 경우든 환영해야 한다. 이 양반이 100세 때 죽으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죽어서 소멸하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있다가 저쪽으로 가는 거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기쁘냐. 그러니까 내가 죽었다고 했을 때 슬퍼하거나 이러지 말라. 나는 또 다른 세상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죽었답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도 옛날부터 사람이 죽으면 죽었다고 그러지 않죠. 뭐라고 그럽니까? 돌아가셨다고 그러죠? 돌아가셨다고 그럽니다. 자기가 있던 곳에서 왔다가 다시 그리 가는 거예요. 이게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있던 곳이 분명히 있는 거죠. 예? 자기가 태어나기 전에 있던 곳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와서 지상에 와서 살다가 육체는 옷을 입고 뭐 얼굴이 예쁘게 생기면 운이 좋은 거고 잘못 생기면 운이 나쁘고 어쨌든 운에 따라서 자기 생김새가 태어났고 몇십 년을 살다가 다시 간다. 그래서 돌아가셨다는 말을 우리나라에도 씁니다. 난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이런 걸 어떻게 알았냐 이거예요. 네? 돌아가셨다. 그래서 그냥 생긴 말인 줄 알았더니 다 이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양반도 이러면서 돌아가셨어요. 이 로스 박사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로스 박사라는 분은 이런 주장을 했어요. 이건 오랜 임상 경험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죽을 때 임종 오는 걸 보고, 그 다음에 관찰을 하고, 종말체험, 마지막 사람이 죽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런 것을 열심히 봤답니다. 봐가지고 이 양반이 또 결론 내린 게 뭐냐면, 사람은 죽으면 끝이 아니라 자기의 원래 있던 곳으로 가는 거다. 이런 결론을 얻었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독교에서 얘기한 게 맞는 얘기죠. 이것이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는 겁니다. 하나하나 의학 박사라든가 이런 과학자들이 과학적으로 증명을 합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에서는 벌써 몇천 년 전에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죽으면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세상으로 간다.
그런데 선생님, 예, 그러면 집사님, 돌아가셨다는 말도 있고 또 타계했다.
하나님 앞으로 간다. 타계했다는 건 중국말이에요.
타계했다는
타계했다. 타계는, 그렇지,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세계로 갔다.
그 다른 세상 아니고 온대로 간 게 아니고 다른 세상으로 갔다.
아, 예, 오늘 타계도 마찬가지예요. 중국말이지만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 말이 중국말이 한 70%가 섞였어요. 그래서 타계라는 말은 우리나라 원말이 아닙니다. 타계, 다른 세계, 그 뜻이에요.
예, 그런데 지금 돌아가셨다는 거는 본향 대로 갔는데 타계는 그러면 그 본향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세계로 갔다. 타계도 같아요. 네, 돌아가셨다는, 예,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다가 죽는 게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세상으로 가는 겁니다. 자기가 있던 곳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거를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은 기독교적으로 이제 해석을 하면 더 선명하게 해석이 되죠. 근데 제가 오늘 이제 강의하는 것은 기독교적인 얘기가 아니고 이 과학자나 의학자가 한 얘기를 그대로 따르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지금 얘기한 거를 종말체험, 마지막 죽었을 때 체험. 그 다음에 이제 근사체험은 죽기 직전에, 사람이 죽기 직전에 체험을 하는 게 있대요. 그래서 이 페이지 아래 보면, 제일 아래 보면 근사체험은 죽음 직전에 경험하는 사후세계로서 자신이 죽었다는 인식을 갖고 체외 이탈을 경험하고 터널을 통과하거나 밝은 빛과 교신하며 천상의 풍경을 관찰한다. 이걸 근시 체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기 직전에는 그런 체험을 한답니다. 내가 가는 곳을 느끼고. 그러니까 죽은 사람은 알죠. 그냥 산 사람은 그걸 모르죠. 자기가 뭘 느끼는지 모르지만 죽는 사람은 그걸 그때 체험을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있으니까 모르죠. 예? 모르는데 마지막에 갈 때 죽는 사람은 그걸 체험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 거기서 하늘이 있다는 걸 보고 하늘의 환상을 보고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돌아가실 때 아주 온화한 모습으로 아주 밝은 모습으로 돌아가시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그분이 그렇게 돌아가시면서 고통스럽고 찡그리지 않고 아주 편안하게 돌아가시는 건 본 게 있어서 그런 거예요. 죽기 직전에 본 게 있어서, 아, 그렇게 하는구나. 얼마나 좋으냐. 거기 가면 고통도 안 받고 육체적인 어떤 병도 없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곳으로 다시 가니까 얼마나 좋으냐. 그러니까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체험을 이제 하고 나서 또 이런 체험을 겪은 사람이, 그러니까 죽음을 겪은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죽음을 경험하고 다시 살아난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들은 죽음을 경험하는 동안 평화로운 마음으로 천장에서 아래의 모든 풍경을 내려다볼 수 있었다고 한다. 그러니까 죽는 사람이 올라가서 자기를 봤다는 거예요. 이런 경험을 했다는 걸 많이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과학적으로 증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람들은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죽은 게 하나의 꽉 막힌 벽이 아니라는 거예요. 벽이 아니고 열린 문, 죽으면 또 다른 문으로 가는 열린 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죽으면 또 다른 곳으로 간다. 이런 결론이 난 겁니다. 그래서 죽은 뒤에 어떻게 되나? 또 이 스웨덴의 스베텐보리, 그리스의 다스칼라스, 덴마크의 마르티누스 등 유명한 사람들이 죽은 후에 인간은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죽어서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일정한 파동의 에너지로 존재하게 된다는 거예요. 죽어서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고 어떤 파동으로 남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나 이거 보고 참 놀라요. 바로 죽은 분들 바로 제사 안 지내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도 어떤 생각이냐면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육체는 썩어서 땅속에 묻히죠. 영혼은 거기 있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있느냐. 그걸 뭐라고 그럽니까? 거기 남아있다 이거예요. 남아서 뒷정리를 하다가 간다. 이런 얘기를 우리나라의 옛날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거 하나의 미신 아니냐 이랬더니 이게 이제 과학적으로 이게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양반은 이제 진동수라는 얘기를 하고 아주 어려운 얘기를 했는데, 결론은 뭐냐면 죽어서 육신을 벗어난 신찬 영혼은 바로 죽은 사람 그 얘기입니다. 죽은 사람은 사후 1차 영역에 머물게 되는데 고독감, 무력감, 결핍감, 고통, 환멸 같은 감정을 느껴 새로운 돌파구를 찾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로 죽은 사람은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 받았던 그 고통을 하늘 죽어서 영혼이 돼 있으면서 그걸 계속 느낀답니다.
그걸 계속 느낀대요. 그러다가 이제 그것이 이때 마음을 열고 간절히 기원하면 수호 영혼의 도움을 받아 지상에서 사는 동안 오염되었던 삶을 정화하게 되고 손상된 영혼을 치유하게 하고 보호하는 작업이 이루어진다. 치유하고 보호하는 작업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해서 원래 맑고 순수했던 영혼을 회복하고 나면 영혼의 주파수가 높아져 완전히 다른 상의 영으로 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바로 죽어서는 주파수가 낮아서 고통을 받는데, 자기가 고통을. 고통받던 게 다 이제 없어지면서 한 수 위로 올라간다. 위에서 올라가서 그 주파수가 달라지면서 이제 자기가 살던 영혼으로 자기가 살던 또 다른 세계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양반은 뭐라고 하냐면 말기 환자나 임종 직전에 있는 사람들을 불안해하지 말라는 거죠. 말기 환자는 나 이제 죽으니까 이제 끝이다 그래가지고 다 불안해하고 그냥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 너는 또 다른 세상으로 가니까 오히려 행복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양반이, 이걸 연구하던 이 양반이 작년 1월에 암 진단을 받았어요. 암 진단. 다른 사람 같으면 암 진단을 받고 그냥 실망을 하고, 걱정을 했을 텐데, 이 양반은 오히려 기뻐했대요. 아, 이제 나도 이제 가는구나. 그렇다면 내가 가는 길을 정확히, 정확히 이제 예측을 하니까, 내가 암 진단을 받아서 이제 뭐 6개월, 6개월, 1년, 1년에 이제 죽는 걸 예측하니까 그 기간에 내 모든 것을 정리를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했다는 겁니다. 자, 사람이라는 건 질병이 하나도 없이 살 수 없죠. 누구나 병에 걸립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인간 자체가 오염이 됐고 지구가 오염됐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 때 150년은 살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우리가 반도 못 살고 죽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요즘은 의학이 발달되고 이래가지고 100세까지 이제 산다 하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어떤 분은 지금 자라고 있는 지금 한 20대, 30대들은 150까지 산다. 150까지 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참, 저도 이제 놀라는 거예요. 80, 제가 이제 5세 아닙니까? 85세에,
그래서 목사님이 아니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강의한다는 거예요. 놀라지 않아요? 옛날 같으면 이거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이 지금 저뿐 아니라 많은 거예요.
나 유튜브에 들어가면 뭐 김영숙 교수님, 김동길 교수님 전부 90 넘었어요. 김영숙 교수님 100세예요. 김동길 교수님이 28년생이니까 92세예요. 그런데도 아직도 강연 다니고 이러잖아요. 이런 게 지금 세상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양반도 암이 걸렸어요. 제가 암이 딱 걸렸는데 오히려 이제 가는구나. 갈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자기 정리를 한 거예요. 자기 정리, 자기 강의 노트, 또 자기가 그동안 연구해 놓은 거, 이런 거 전부 다 도서관에 기증하고, 그 다음에 자기 후배들한테 알려주고, 죽음을 미리 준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글을 보고, 우리가 80을 넘으면 자기 나름대로 죽음을 예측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다른 사람이 그래요. 요즘 영상을 굉장히 많이 만드시네요. 그래서 많이 만듭니다. 일주일에 보통 두 개, 어떤 세 개도 만들고, 적게 만들 때가 하나예요. 그 이유는 제가 목표가 있어서 그래요. 요즘에도 말씀드렸습니다. 80이 넘고 90이 된 이 세대를 살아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런 나이가 됐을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 또 그런 나이가 됐을 때 내 육체는 어떻게 변할까? 또 내가 어떤 병이 나한테 올까? 이런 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대비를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완전히 대비가 되면 그래도 한 내일 죽어도 좋아 할 정도의 준비를 했으면 행복한 사람이죠. 그렇죠? 그런데 아무 대비 없는 사람 어느 날 죽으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다가 다 죽는데 뭘 어떻게 해? 다 죽습니다. 안 죽는 사람 있어요? 다 죽어요.
다 죽어?
다 죽죠. 누가 다 죽어요. 다 죽는데 이렇게 죽는 건 확실해요. 근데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는 안 죽는다고 생각해요. 나는 안 죽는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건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사실 때 대비를 하세요. 아, 내가 이제 죽는 게 확실하니까 그동안에 뭘 하나 해놓지. 해놓는 길을 좋은 일을 했죠. 그렇죠? 좋은 일을 해요. 그리고 자기 마음속에 미움이 있던 거 전부 없애고, 자기 마음속에 남을 헐뜯는 거 없애고, 그리고 뭐 특별히 뭐 할 일 없으면 주머니 또 털어서 좀 자기보다 못한 사람 좀 도와주고, 또 자기 손자들한테 용돈 하면서 주고, 이렇게 좋은 일을 해요. 이런 일을 하면서 자기 죽음을 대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으면 또 다른 세계로 가니까. 자, 여기서 잘해야 되지. 이거 그러잖아요. 1차 죽으면 주파수가 조금 이러잖아요. 뭐냐, 불안하고 뭐 떨리고, 요게 지나가야지 이제 더 좋은 데로 가니까. 그거 경험하기 전에 자기도 좋은 일을 많이 해라. 자, 우리 기독교 신앙이 내가 그래서 아주 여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이웃을 사랑해라. 또 사랑을 베풀어라. 또 남에게 도움을 줘라. 이런 걸 목사님이 가르치는데 성경에도 있고, 이런 거를 우리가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 걸 어떻게 살았으면 좋은가 항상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